하는데 일단은 그 저기 우선 연락이 되거나 협의 보상으로 해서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그래서 협의되는 부분들은 이제 진행을 할 거고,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연락이 안 되거나 도저히 이 부분은 그러니까 그 보상을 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사실은 요거는 제도적으로 법적으로 이제 그 저희 표현으로는 이제 그 매수라고 합니다. 예, 강제 매수라는 절차를 거쳐서 이 사업 자체가 사실은 어떤 개인의 어, 뭐 이익이나 영, 영익을 위해서 하는 사업은 아니고 전체적으로 이제 음성군의 발전이나 음성군 환경 개선을 위해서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제도적으로 이 사업을 공익 사업으로 인정을 받고 필요에 따라서는 저런 사유지들도 어, 이 사업을 위해서 조금 이제 국가를, 국가의 힘을 빌어서 이제 강제 매수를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막 뭐 이 년, 삼 년, 오 년 이렇게 늘어지는 그 매입 기간이 걸리는 거는 아니고요. 물론 짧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저희가 공사기간 내에는 요거를 다 매입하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. 그리고 병암교 쪽하고 지금 아까 데크 부분 말씀하신 건 아까 맨 처음에 얘기하고 아마 일맥상통하는 부분을 생각을 합니다. 저희도 지금 그 부분은 좀 검토를 했었는데 사실은 설계를 바꾸다 보면은 이제 돈이 좀 들어가는 요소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여기서 아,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을 드린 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고요. 저희가 하여튼 방안을 우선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
사유지가 많은데 그 사유지 찾다 보면 아마 오, 일 년 가도 못 될 겁니다.
예.
언제 언, 언제 사람을 찾아서 보상해주고 사유 승낙받고 뭐하고 어떻게 합니까 그거.
십 년 가도 안 돼, 십 년. 오 년이면 십 년 가도.
돌아가신 분들이 많고 자제분들이 다 떠나간 분들이 많은데 갑술년 장로에 다 떠내려가가지고 없는데 그걸 어떻게 찾을 겁니까 그걸.
네, 알겠습니다. 그 두 가지 예, 말씀드릴게요.
예.
제가 답변 아, 예.
밀어붙여야지 하려면.
예.
그 병암교 부분에서 어, 산 위쪽으로 보면은 농지가 있고 농로가 이제 연결이 되잖아요.
예. 예, 예.
어, 그래서 쭉 내려오면은 이 떼떼기보 모퉁이에 거기에 이제 데크제나 뭐 뭐를 한다고 하는데, 그렇다면은 어, 어떤 뭐 운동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사람들만 왕래가 가능하잖아요.
예. 예, 예. 예. 예.
그러면 그 뚝 밑으로 저, 저 뒤쪽 농지에는 농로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. 그죠?
예, 예, 예.
그러면은 그 부위에 와가지고 산 모퉁이에서 우리 그 이쪽 관성리 일쪽 쪽으로 나가는 도로하고 연결되는 거기까지 지금 오백 미터를 더 늘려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그 당연히 늘려서 맞춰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네, 네. 예, 예. 예.
그 부위를 갖다가 데크제가 아닌 농로가 이쪽 반대쪽 산 모퉁이로 지나면 거기도 농로가 있어요.
예.
그러면 그거를, 어, 제방뚝을 제대로 만들고 농로도 같이 연결을 해주는 게 거기에 모서리가 맞다라고.
게 오히려 나을 거예요.
아, 요, 요,
이용 가치로 봐서 지금 여기 여기 중간에 연결이 안 되면 거기 해놔야 중간에 그 저기 맨 농, 농토고 그러니까 들어가서 뭐 하기도 뭐라 그러니까 어차피 같은 그런 그 저 맥락에서 그 자금 투, 투자를 한다고 보면은 이쪽에 그 지금 그 저 합수머리서부터 시작해서 올라가는 것이 그게 더 오히려 효력이 더 낫지 않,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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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.